시흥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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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거북섬.
이거구나. 광수네.
내 이름은 영식 상철.
영호네요, 영호.
제가 확신을 가지면 좀 직진하는 스타일인데 그렇다고 뭐 가볍게 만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저희 시흥솔로 어떻게 지원하게 되셨어요?
제가 준비성이 좀 철저하다 보니까 착실하게 준비된 것들도 있고 해서 이제 좋은 짝만 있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워낙 무뚝뚝하고 활동적이지 않아서 좀 귀엽고 활발한 여성분이면 좋겠고 외적으로는 동양적으로 생기신 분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여기 앉으면 될까요? 저 네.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뭐 연애 경험이 많을 것 같다, 뭐 연애가 끊이지 않았을 것 같다. 그게 얼굴에 보이나 봐요. 근데 잘 맞추시더라고요. 대화 잘 통하고 성격 좋으신 분 당연히 좋은데요. 굉장히 예쁜 분 좋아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면 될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되게 잘생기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스타일 되게 좋으신데?
아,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딱 한 번 있었는데 좀 오래 가지는 못해가지고 제가 아무래도 한 번 이제 사람 좋아하게 되면은 좀 뭐라 해야 되지? 그 사람한테 막 다 해주고 싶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서 그래서 부담스러워서 도망갔나?
도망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긴가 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어제 긴장돼서 잠 많이 못 잤는데 혹시 다들 잘 주무셨나요?
잠은 그래도 좀 잔 것 같아요.
저는 푹 잤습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사실 저는 좀 가정을 빨리 꾸리고 싶어서 결혼할 상대를 좀 찾으려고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전국의 맛집 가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시흥도 몇 번 왔었는데 이전에 거북섬이나 이런 뭐 산책길이 잘 조성이 돼 있고 그래서 제가 사실 최근에 시흥으로 이사를 오게 된 것도 있습니다. 결혼해서 살기도 아주 좋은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거북섬 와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다른 분들은?
저도 거의 와본 적 없고.
전 여기 되게 자주 오는데 볼 것도 많고 뭐 즐길 것도 많고 되게 좋더라고요.
어디가 가장 좋아요?
웨이브파크도 괜찮고.
서핑 좋아하세요? 거기 서핑장이라 들었는데.
아, 서핑을 근데 많이 해보신 분들 있습니까?
I wish I knew
영자.
The road to you. I don't care how far, I won't stop
옥순? 순자입니다.
또 딱히는 없지만 그래도 아, 쟤네 누가 봐도 연인이구나 하는 그런 거 쪽을 선호합니다. 연애 경험이요? <laughs> 한 3번 정도 있는데 되게 처음에 만났던 남자가 좀 괜찮았는데 네, 그렇게 됐네요. <laughs>
왜 헤어지게 되신 거예요?
뭐 그냥 인연이 아니었나 보죠 뭐.
제가 먼저 나가보겠습니다. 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무거우신데 저 주세요.
저 힘 세긴 한데.
아, 그럼 제가 들어드리고.
감사합니다.
아시죠? 오시는데 힘들진 않았어요?
괜찮았어요. 안녕하세요.
네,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제가 사실 연애는 뭐 그동안 많이 쉬어본 적은 없는데 어쩌다 보니까 잠깐 공백기가 생겨가지고 사랑을 찾으러 나왔습니다. 저는 연인 간에도 어느 정도 비밀이 좀 있어야지 그게 잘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서로의 영역 침범하지 않고 좀 제 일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고 제가 커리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존중해 줄 수 있으신 분, 그런 분 찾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먼저 나갈게요.
다녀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개화 세 개를 제가 들어드릴게요.
안 들어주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거 제가 들게요.
아, 그러면 들어주세요. 네.
아, 혹시 오는 길은 안 힘드셨나요?
별로 힘들진 않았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다행이다. 네, 앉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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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일단 제가 어떤 부분이 잘 어필이 되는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스스로. 그래서 그거를 잘 어필해서 좋은 인연 만나고 싶고요. 그래도 일단은 재밌을 것 같아서요. 저는 잘생긴 사람 좋아해요. 지금 잡혀있는 소개팅도 많기는 한데 여기는 잘생긴 분이 나온다고 들었거든요.
두 분만 더 오시면 되나요?
음.
오시네요.
이번엔 제가 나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드릴게요.
매너가 좋으시네요. 무거운데.
네, 괜찮습니다. 아름다운 분께만. 이쪽에 앉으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청 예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아름다우시다.
솔로 생활이 자유롭고 즐거운 면도 있지만 이게 뭐지? 가끔은 외롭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원하게 됐어요. 뭐야, 아무것도 아니네. 저의 외로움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두고 봐야죠. 약간 저는 되게 자유로운 영혼이라서 연애도 좀 자유로워요. 솔로 생활이 좋다 보니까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근데 이거 꼭 말해야 돼요?
네.
두 분만 오시면 됩니다.
이번에 제 차례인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시는데, 제가 드려드릴게요.
정말요?
예.
감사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앉으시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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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예쁘시고 잘생기셨어요.
아유.
어떻게 오셨어요?
저요? 걸어서 왔어요.
다들 선택하셨어요? 저는 미소가 아름다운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을 선택했어요.
저는 밝으셨던 분 계셔서 아마 그분 쪽으로.
좀 매력을 느낀 분이 좀 있었는데 사실 좀 괜찮은 분이 있으면 사실 결혼도 좀 하고 싶은 생각이 좀 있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제가 빨리 결혼해서 애도 한 3명 정도 낳아서 이렇게 오손도손 살고 싶거든요.
돈 많이 버셔야겠어요.
떨리네요.
처음에 누가 받을까요?
그러게요.
그러니까요. 뭔가 옥순님 처음 받으실 것 같은데 기대하시죠?
내심 기대하고 계실 것 같아요.
광수님, 마음에 드는 첫인상을 선택해주세요.
자, 먼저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시죠.
영자님, 제 인형을 받아주시겠습니까?
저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상형이 귀여운 여자여서 아무래도 제일 이상형에 부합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사실 좀 의외였어요. 옥순님이 아니라 저를 선택해 주셔가지고 되게 좀 다들 의아했고요. 그리고 광수님 키도 크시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았어요. 좋았습니다. 네.
영숙님, 마음에 드는 첫인상을 선택해주세요.
옥순님.
감사합니다.
근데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귀엽네요.
귀엽네요.
귀엽죠?
네.
옥순님 정도면 저랑 되게 비주얼적으로 합이 잘 맞고 예쁘시잖아요. 그 정도면은 저랑 잘 어울리는 커플이 되지 않을까?
기분이 좋았어요. 잘생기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일 훈훈하신 분이 저를 선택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옥순님, 제보 한번 받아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옥순님 두 개나 받으셨네요.
부럽다.
푸바오 <laughs> 순수하게 <laughs> 생기시긴 하셨는데 제 스타일은
영호님이 제일 궁금해요.
그러니까
순자님이랑 좋은 추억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좋은 추억이 될지 나쁜 추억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봐야죠.
알겠습니다. 네.
저만 없네요.
외모적으로만 봤을 때는 옥순님이 가장 예쁘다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저는 사실 순자님의 그 통통 튀는 매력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들 첫인상 볼 때 어떤 거부터 보세요?
저는 옷차림이요.
차림.
왜요? 영자님도?
모르죠, 그거는.
다들 첫인상 좋은 분 고르셨어요?
사실 저만 인형을 못 받았잖아요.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정하셨어요?
얼추 정한 것 같아요.
저도요. 저는 딱 보이는 분이 있더라고요.
아, 왠지 알 것 같아요.
영자님, 마음에 드는 첫인상을 선택해주세요.
누구지? 누구 고르시려나?
아, 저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영호님이신데요?
영호님을 선택하셔서 아무래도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시간이 좀 남아 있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죠.
딱 보이는 분이 있더라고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일 잘생기셔서요.
저랑 같은 마음 아니셨을까요? 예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커플.
삼각관계예요.
글쎄요. 왠지 모를 귀여움이랄까? 근데 영자님이 왜 거기 서 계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또 고르시려나?
제일 모르겠어요.
영호님?
여기 자리 없어요.
광수님?
안녕하세요.
진짜? 진짜 너무 의외인데?
안녕하세요.
진짜? 진짜 의외다. 너무 의외인데?
사실 저는 저를 선택 안 해도 괜찮거든요. 그럼 제가 선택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출발할게요.
출발하시죠. 네, 안전운전 부탁드릴게요.
오.
운전 가능하신 거 맞으시죠?
아, 예, 그럼요. 아, 잠깐만, 내가 왜 일로 가지? <laughs>
차라리 제가 할까요? 저희 과랑 상철님이 이미지가 좀 잘 맞으실 것 같아서 선택했거든요.
아, 혹시 무슨 과이신 거예요?
저는 아동돌봄과에서 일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제가 약간 아동같이 생겼나요?
보장은 못하겠네요. <laughs> 여자분들 말도 잘 들어주실 것 같고 제 이제 리드에 잘 따라줄 것 같은 그런 스타일이셔가지고 선택하게 됐어요.
오. 약간 또 그런 거에 또 자신 있거든요.
따라오시는 거?
네.
아하.
<laughs>
영숙님이 저를 선택해 주신 게 좀 놀랍긴 했어요. 제가 선택을 다른 분으로 했는데 <laughs> 그래도 뭐 제가 뭐 좋아서 선택하신 것 같아서 <laughs> 기분이 좋습니다.
두 분이나 이렇게 저를 선택해 주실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말씀 진짜 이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영호님 약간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데 깔끔하고 남자다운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약간 저랑 같은 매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키도 되게 크시고 엄청 자상하시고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영자님 아까 왜 겹친다고 말 안 했어요? 아까는 가만히 있으시다가 왜 이제 와가지고.
어차피 그래도 지금 알게 됐으니까 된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영호님?
아, 예, 뭐 그렇죠. <laughs> 와, 저기 서핑하는 사람들 보이나요? 여기가 웨이브파크라고 세계 최대 인공 이제 서핑장인데 저도 몇 번 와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네.
그래도 첫인상인 것뿐이고 이게 계속 갈지 아니면 중간에 바뀔지는 모르니까.
아, 물론 영자님하고 저랑 겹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그쵸? 근데 초반부터 겹치는 건 좀 난 별로였어요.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조금 마음이 가는 사람이 있어요.
또 제가 이제 시청 유튜브에 많이
저랑 좀 많이 잘 맞는 것 같아서
여러모로 저랑 잘 맞을 것 같은데.
나랑 같이 데이트 가자!
나랑 같이 데이트 갈 사람.